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, 연구연구리서치 지미찰스입니다. 여기는 아, 평택 매향리 선착장입니다. 지금 바닷가 위에 있는데 여기 지금 썰물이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물이 좀 빠지고 있어요. 여기에 온 이유는 저도 잘 모르겠고요. 옆에 지금 보박사님이 계신데 다 들어갈라나 모르겠네. 아무튼 여기까지 왔는데 예, 호연지방 리서치. 아, 이거 진짜 바닥인데 이거
이 잘못하면 엉덩이 젖는다 이제.
아, 근데 지금 물이 좀 빠지고 있어가지고 괜찮긴 한데, 아우, 지금 여기 바닷가 위쪽인데 아무튼 물이 좀 빠지고 있고, 호연지방 결과를 한번 볼까 합니다.
아, 이건 좀 혼자 덩그러니 있는 느낌이 나.
삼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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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, 삼, 삼. 이거 바로 결과가 나오는 건가? 그란돈이죠 바로.
어, 봐봐요.
열 개 그런 것 같은데.
Maybe.
과연 다들 보박사님 안 나오셨다고 했죠?
네 마리 다 실패.
아, 저는 본계정 하나밖에 안 해서. 과연?
짐이 십찰.
아이고야.
왜요?
아, 나올 리가 없죠.
아하.
썰런트 뭐 하는 거죠 근데 <laughs> 지금? 아이고야.
노인과 바다.
어,
화면이 자꾸 수평을 못 맞추겠네. 병곤이 그대로 절로 걸어가시면 안 돼요.
이요? 근데 물이 좀 빠졌어. 아, 근데 양말 살짝 젖은 것 같다.
자, 오늘 여기서 주무셔야 돼요. 최대한 아껴야 돼. 옷가지를. 그란돈 몇 퍼 떴어요?
일칠삼일.
일칠삼일? 너무 높다.
높은 것 같진 않은데? 아, 안 잡히고요.
자,
잡았습니다. 드디어.
<laughs> 뭔가 어울려요.
왜요?
고향에 오신 느낌이에요, 이 view가.
아, 십일, 십사, 십사.
십일, 십사.
갑시다. 바, 바닷가에서 지금 신발 다 젖고 뭐 하는 겁니까?
빵바.
아, 빵바. 다음 영상에서 봬요. 번외편. 여기는 어딘가? 야, 아, 멀리 깊게 던졌네?
어?
저기 있네?
살기 위해 좀 들어간 것 같은데 지금?
어, 그런가? 어, 야생의 별가사리를 발견했다.
자, 쭈쭈, 야 진짜 현실 포켓몬은 포켓몬스터는 존나 <laughs> 없어 보이게.
아, 막, 막대기 없나? 막대기?
자,
아!
자,
부드러워. <laughs> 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
아, 아, 와, 그 무시했던 별가사리 잡기 힘드네.
야생의 별가사리를 발견했다. 아, 아,
김면호 공개. 으, 만져도 돼요?
뭐, 독, 독, 독이 있나?
독, 오, 거칠었다. 여기 거칠어.
몰라요.
이거 아까 촉수 이게 쭉 들어갔어, 촉수가.
음.
야,
아, 야생의 별가사리.
씨피는 몇?
아, 몰라요.
톱, 톱, 톱? 다시 풀어줄까요?
어, 어떡할까요? 친구들 차에 붙여줘요. 지붕에다가.
수제비 뜨기. 근데 좀 그런가? 불쌍한가?
갈매기 줘, 갈매기한테 줘요.
구독! 좋아요! 얘네들도 이걸 안 먹나봐.
아, 멋있다.
원래 새우깡 이러면 먹잖아. 일도 관심 없는데?
진짜? 사진 찍으면 멋있는 것 같아. 별 모양이 딱 있어가지고. 아,
이제 엔딩이에요?
음. 아, 어, 날라갔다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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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아, 근데 돌이 너무 작아. 지금 치는 돌이.
아파.
좀 큰 돌로 해야 돼.
오, 오. 이건 너무 딱딱한데?
응. 홍거?
뭔가? 박쥐인 줄 알았어, 맨 처음에.
응, 뭐, 뭐? 뭐야 이게?
꼬리, 꼬리.
뭘까?
가재? 되게 단단하다.
신기하네. 집어짐.
내장 같은데?
어, 굳어짐? 뭐야 이게 대체?
내장? 장? 핏줄 있고 막. 으, 징그러.
이게 뭐야? 아, 그러니까 그, 그 생선 내장, 좀 큰 생선 내장 같다 진짜.
내장 아닌가? 어. 저 던져볼까 먹나? 어, 막 물어, 막 물어. 어, 찝어 막.
오, 야.
걔가 있네.
역시. 오.
야.
어, 에그 박사?
맛집인가 봐, 여기가. 지들끼리 막 싸우고 입을 막 물어. 밀어내. 우와.
오래 찍어놨으면은 더 그럴.